저는 27명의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? 한동훈 후보 똑바로 말하세요. 개인 차원이라고요, 제가?
예.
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?
예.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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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? 아니, 제가 27명의 의원들이 기소되었고 우리 거를 공소 취소하려면 야당 의원도 같이 공소 취소를 해야 되니까 그걸 같이 해달라는 이야기 아니었습니까?
나와보니?
제 것만 뺄 수 있습니까?
나와보니? 나와보니?
지금 개인 차원의 부탁이요?
국민들이 보고 계시잖아요.
개인 차원의 부탁?
사건 당사자가 법무부 장관에게 사건 내용을 공소 취소해달라고 요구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. 그걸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.
자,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는 아직도 우리 뭐 지금 당대표가 되면은 본인이 우리 당 의원들 공소 취소를 요구하겠다고요?
그걸 국민들이 보고 계신데 다른 국민들이 그러면 자기 사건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에게 그럴 수 있습니까?
저는요, 전직 원내대표로서 27명을 대표해서 우리 당 의원, 보좌진들을 대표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말씀을 왜곡하시네요. 그때 상황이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?
그리고 바로 바람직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?
제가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리지만 그렇지 않았잖아요.